한 사람이 소중하다는 것을 별로 못 느껴요. 너무나 똑같은 사람이 많기 때문에. 그게 세상에 보는 눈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보는 부모님의 마음은 어떨까? 천하보다 귀한 거예요. 그 한 영혼 한 영을 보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날 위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성령님을 통하여 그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순간 내가 이렇게 소중하구나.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깨닫는 거예요. 너는 너무나 소중하다. 천하보다 귀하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건 앞에서 주님을 만난 순간 그것부터 깨닫는 거예요. 아, 내가 막 살았구나. 잘못됐구나. 이제 내 안에 주님으로 살아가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주님이 주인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 자의 삶이 풍성한 삶인 줄 믿습니다. 풍성한 삶이라는 것은 세상에 말하는 것처럼 물질의 풍성함, 세상의 영광으로 풍성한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해질 때 평안한 줄 믿습니다. 모세도 그렇고 여호수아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을 끌고 가는 리더십이 얼마나 간절했는지 몰라요. 모세가 그 백성들을 끌고 가지만 마음에 염려되는 건 뭐냐면 그 다음 세대 꼭 지켜야 될 것이 있다. 하나님을 떠나지 마라. 하나님을 떠나지 않으려면 말씀을 꼭 지켜라. 그렇게 부탁하는 거예요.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도 순종했지만 이제 내 세대가 끝나고 다음 세대가 되면 말씀을 떠나지 마라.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에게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우리는 지켜 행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리하심이라. 말씀에 깊이 있게 순종하는 만큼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모습을 누구보다 많이 봤어요. 그냥 증인이란 말이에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는 저절로 맺는데 지금까지 내가 열매만 맺으려고 노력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는 그 원리를 지금 배우게 하시는 거예요. 노문환의 제자가 아니라 각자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이 내 목표인 거예요. 내가 있을 때나 내 없을 때나 오히려 두렵고 떨림으로 복종하는 사람들이 많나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삶의 열매를 맺히게 하시더라는 거예요. 내가 한 것이 없어. 그냥 나는 순종했을 뿐이야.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이건 세상의 지식과 학문으로 배운 게 아니란 말이에요. 말씀에서 얻어진 거예요. 이런 풍성한 지혜, 풍성한 열매, 풍성한 성공이 여러분에게 있길 바랍니다. 이 세상에는 증인이 필요한 거예요. 예수 믿는 증인을 찾는 거예요. 증인이 없는 거예요. 난 여러분들 삶 가운데 증거가 있길 바랍니다. 신앙생활은 매일매일이에요. 40년 동안 네가 돌아봐라. 기억해라. 매일매일 삶 가운데 주께서 어떻게 하셨냐. 매일매일 삶 가운데 기억하는 사람은 매일매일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매일매일 주님을 의지했던 사람이에요. 아멘입니까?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 실제 예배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모든 직장의 일도 모든 만나는 사람도 예배로 만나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이 영어로 서비스예요. 섬기라는 거예요.
그럴 때 내 주위에 나 때문에 사람이 변화받을 때 얼마나 보람이 있는지 몰라요. 그 어디나 하늘나라 눈에 잡히는 거 없어요. 보이는 거 없어요. 믿음이라는 것에 보이면 좋겠는데 보이지 않는 것에 실상이라 그럴 때 우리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견디라는 거예요. 견뎠더니 그 주님을 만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말씀을 순종했더니 말씀하신 그 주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이는 너를 낮추시며, 낮추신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네 육신의 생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사람으로 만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신을 내려놓게 하시는 거예요. 네가 해봐. 네 방법과 네 경험과 지식으로 살아가봐. 안 되잖아. 은혜 입은 자는 안 되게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만 살 수 있도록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이에요. 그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40년 동안, 1년이 아니고 40년 동안, 왜 40년 돌렸을까요? 사람은 안 변하는 거예요. 죽어야 돼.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죽이시는 거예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습니다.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은 예수 안에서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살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40년이라는 거예요. 나를 낮추시기 위해서 나를 시험하시는 거예요. 끊임없이 테스트하는 거예요. 하나님 몰라서 테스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 통해서 네가 어떠한 사람인지를 알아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네 꼬라지를 알아라는 거예요. 내가 나에게 하는 말이에요. 조금만 알면 안다고 해버리잖아요. 조금만 주시면 내가 한 것처럼 살아오잖아요. 하나님은 늘 나를 낮추시고 끊임없이 시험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를 알면 주님을 찾잖아. 때로는 우리는 절박한 가운데 두셔요. Pass me not. 주님 나를 지나치지 마십시오. 나를 터치하여 주옵소서. 성경에서 너는 복받은 자다. 하늘나라는 그래서 싸구려가 아닌 거예요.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 아멘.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하나님은 이미 알고 있어요. 우리가 깨닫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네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으나 믿는 척하며 살아왔네요. 주님을 따른다고 말했으나 따르는 척하며 살아왔네요. 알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율법을 주시고 제사를 주신 거예요. 아는 자가 제사는 어땠습니까? 상한 심령으로 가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주는 제사가 아닙니다. 열심으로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건 상한 심령인 거예요. 하나님 나는 안 되네요. 주님의 도움 없이는 안 되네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어린 양의 피가 나를 정결케 하는 것이네요. 하나님 그래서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네요. 매일매일 어린 양의 피가 우리에게는 살리는 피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나를 위해 피 흘림은 그런 나를 살리기 위해서 오신 주님이었군요. 아멘. 예배가 사는 거예요. 예배라는 것이 하나님과 나의 만나는 현장이란 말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예배 땡 하고 예배 드리고 땡 하고 가고 끝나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예배는 매일매일 그렇게 드려져라는 거예요. 상한 심령으로. 나는 주님의 도움 없이는 안 답니다. 하나님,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로 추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면 네 열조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광야에서는요 언제 또 하나님께서 몰아갈지 몰라요. 내 거라는 게 없어요. 100% 하나님께서 주시는 공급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것을 가르치는 거예요. 하늘에서 떨어지는 만나를 먹을 때 얼마나 기뻤어요. 근데 그것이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당연한 줄 아는 거예요. 우리도 또한 살아갈 때요, 밥을 먹는다는 것이 당연한 줄 아는 거예요. 그러나 누군가가 지금 병원에서 이 한 끼 밥 먹는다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요. 우리에게 매일매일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끊임없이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거예요. 우리의 의식구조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허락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지금이라도 끝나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 관계는 살아있는 관계라 이 말이에요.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모든 여호와의 명령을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가할지어다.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가 힘들고 어려우면요, 오직 주님밖에 없어요. 오히려 그게 축복이에요, 영적으로는. 그러나 우리가 부족함이 없다고 할 때에 정말 깨어있을 때입니다. 위험하단 말이에요. 여호와를 잊어버리게 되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12절 네가 먹어서 배불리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하게 되며 또 네 우양에 번성하여 네 은금이 증식이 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정말 주님 앞에 말씀대로 순종하면요 풍부해집니다. 영육간에 복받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그 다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야. 삼가할지어다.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신. 두렵건대 너희들이 그렇게 복을 줬는데 복만 남고 네가 떠나가면 하나님이 두렵건대 아파하시는 거야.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하나님 알지. 늘 불렀지. 그런데 전심으로 온 마음이 사라진 거예요. 입술로만 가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가는 거예요. 나는 이번 대한민국의 이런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가 힘써 여호와를 알고 여호와께 돌아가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지금 여러분 각자 돌아보세요. 비교해서 보지 말고 여러분 자신이 각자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어요. 상대적으로 보지 말고 내가 지금 얼마나 많은 복을 누리고 살아요. 감사를 세어보세요. 얼마나 많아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감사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늘 주님께서 기억하라. 여호수아도 요단강을 건널 때 돌을 12개를 두어라. 기억하고 싶은 거야. 놓치지 않고 싶은 거야. 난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놓치지 말기 바랍니다. 그것이 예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도 매일매일 감사가 넘치시기 바랍니다. 순종이에요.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된 집에서 이끌어내신. 누가?
하나님이 이끌어내신 거예요. 여러분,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내가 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비천한 우리를 돌아보셨습니다. 내 열조도 알지 못하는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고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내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또 두렵건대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대부분 그렇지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복을 받았어요. 아니에요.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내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재물을 얻을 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주셨습니다. 건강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이와 같이 하시면 네 열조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라. 내가 만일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쫓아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정녕 멸할 것이다. 없애버리십니다. 역사 가운데 많은 민족들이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너도 사라질 것이다. 그 아담이라는 말은 먼지 티끌이라는 말이에요. 하나님 떠나버리면 우린 티끌이에요. 정녕 멸망할 것이라. 나는 하나님 말씀 앞에서 우리가 깨어있기 바랍니다. 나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여러분 복종이라는 단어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복종은 시키는 대로 행하는 게 복종이에요. 그냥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건 맹종이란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있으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은 쫓지 않고 내 의를 쫓자 힘써 복종치 않은 결과를 갖게 되는 거예요. 시키는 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왜 리더십이 됐냐 보니까 갈렙도 있었지만 여호수아는 종이야. 주인이 시키는 대로 순종해서 가는 거예요. 말씀이 하시기 때문에 말씀을 순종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이 아니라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내가 기쁘게 해드렸기 때문에 하나님 기쁘신 게 아니고 하나님이 그냥 여러분을 기뻐하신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열심히 내가 기도하고 회개했더니 부흥이 일어났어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회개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예요. 우리 이 땅에 하나님 훌륭한 지도자를 보내주십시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훌륭한 지도자를 세우십니다. 하나님이 떠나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조국도 우리 가정도 우리 심령도 주인이 하나님이 되셔야 하는 거예요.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40년 동안 우리를 광야를 다니게 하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임마누엘이에요. 모세도 끊임없이 하나님 함께 하셔야 합니다. 떠나가시면 안 됩니다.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헛되네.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부흥도 하나님께서 하시니까 부흥이 일어나는 거예요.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배가 타고 가니까 풍랑이 잔잔해지는 거예요.
예수님이 가셨으니까 오병이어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아무나 오병이어가 일어나는 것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이 계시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 거예요. 그 죽은 자를 살게 하시는 그 하나님이 베드로의 영 안에 들어오니까 베드로가 살리게 되는 거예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하신 것이다. 부활의 증인이 되셔야 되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가정 가운데 있어요. 이 불쌍한 정말 한치 앞을 내다보는 삶 가운데 고집투성이 교만한 이 땅에 주님이 하시면 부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주님 오시옵소서.